지난 이월 이십팔일부터 정기휴양차 진해별자에 체류 중이시던 이 대통령과 가내분께서는 삼월 오일 특별열차를 이용하시어 서울로 올라오셨는데 대통령 각하께서는 도중 경부선 중요역두에서 각하를 환영하는 시민들에게 정책연설을 하셨습니다. 각하께서는 이날 최 내무부 장관, 김 교통부 장관, 전 공보실장, 육해군 참모총장, 그리고 한 주미공사를 대동 상경하셨는데 특별열차가 경부선 밀양역에 도착하자 오만여 명의 밀양 군민들이 손에 손에 태극기를 흔들며 모여들어 대통령 각하를 환영했습니다. 각하께서는 환영하는 군민에게 일일이 답례하시며 군민들이 보내드린 환영의 꽃다발을 하나름 받으셨습니다. 각하께서는 역군에 특별히 마련된 연단에 오르시어
일본이, 일본이 야심을 가지고서 그 전에 아시아를 다 가반 다 저희로 붙잡아가지고 해가는 거 지금은 다, 다 가반 다 없어져 가는 거니까 지금 우리가 이걸 지금 붙잡아가지고서 그 사람들을 벌중에서 가르쳐가지고서 저희들이 중분을
시기가 오면 통일 완수에 총벌기할 것이며 일본의 야망을 경계하고 이를 막아내야 한다고 연설하셨습니다. 약 삼십 분 동안에 걸쳐 연설하신 대통령 각하께서는 밀양 군민들의 전송을 받으시며 차에 오르셨는데 열차는 연도 주민들의 환호를 받으며 일로 북상해서 곧 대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이날 대구역 구내에는 수만의 남녀 애국 시민들이 일찍부터 모여들어 역군에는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각하께서 타신 열차가 홈에 들어오자 이군 밴드의 우렁찬 환영 마취가 울리고 이 대통령 각하 만세 소리가 역도를 진동시켰습니다. 각하께서는 곧 마이크를 통하시어
자유당에서 여러 그 어른들과 합동이 돼가지고서는 이용 그분이 이제 부통령이 돼가지고는 좋겠다는 의논이 나서 내게로 그런 보고가 왔길래 나는 그분을 오래 오래 잘 안 사람이고 또 그분이 충분해 충량 충률해서 무슨 일이든지 다 공평치 못한 일이나 이런 건 없이 해가는 분이니까 그분으로 부통령을 시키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해서 와서 내가 그걸 허락을 해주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특히 이번 선거에서는 애국자인 이기붕 씨를 부통령으로 선출해야만 나라의 일이 잘 되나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편 대한반공청년단원은 자유당 정부통령 후보를 지지한다는 혈서를 써서 이 대통령 각하에게 올렸습니다. 대통령 각하께서 타신 전용 열차가 발차의 기적을 높이 울리자 대구역도를 뒤덮은 시민들의 만세소리가 우렁차게 이에 호응하고 대통령 각하께서는 손을 흔드시며 대구 시민들과 작별 인사를 하셨습니다. 역마다 길목마다 연연히 늘어선 주민들의 환호를 받으며 각하를 모신 특별열차는 곧 김천역에 도착했습니다. 경북선 시발점인 김천역 구내에는 수많은 시민들이 나와서 보기 드문 성황을 이루어 대통령 각하를 환영했습니다. 각하께서는 시민들의 환영에 답하시어
연단이 찬성을 해서 두 정당이 서로 싸움만 하지 말고 두 정당의 한 정당 한 나라를 그저 가지고 해야 되겠는데 서로 싸움들 해서 서로 하는 동안에는 그동안에 결단 나는 게 정부 나라, 나라가 결단이 난단 말이에요.
김천을 떠난 열차는 서울을 향해 달렸는데 도중 대전역에서 잠시 머물러 대통령 각하께서는 대전 시민들의 환영에 답하셨습니다. 그리고 각하께서는 차중에서 농촌을 바라보시며 금년도 농업사정을 알뜰히 염려해 주시는 한편 일반 농가주택 개량에 깊은 관심을 표명하셨습니다. 대전을 지나 조치원에 이를 무렵 대통령 각하께서는 수행하는 신문기자들과 정부 수립 후 처음으로 이례적인 차중 회견을 하셨습니다. 각하께서는 정정하신 모습으로 기자들에게 당면한 국내외 중요 문제에 대해서 견해를 피력하셨는데 먼저 참의원은 연내 구성되기를 희망한다고 말씀하신 다음 자유당의 잘돼 나가는 모습을 예로 들으시면서 우리나라 정당 제도의 건전한 발전을 강조하셨습니다.
대통령 각하께서 타신 특별열차는 이날 오후 일곱 시 삼십오 분 서울역에 안착했는데 플랫폼에는 이민의원 의장을 비롯해서 국무위원 전원이 나와 대통령 각하를 맞이했습니다. 각하께서는 방송국 기자와도 만나 국민의 환영에 감사한다는 말씀을 남기시며 보다 더 건강하신 모습으로 경무대로 환대하셨습니다.